우와, 야, 뭐야. 오, 엄청 고퀄리티네.
맡겨줘. 무슨 일이야?
음성도 있어요. 뭐예요 이거? <laughs> 음성도 있네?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두려워할 필요 없어.
아니 너무 고퀄리티로 만든 거 아니야? 누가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유즈맵 만들면?
재밌는 일?
생각보다 대단한걸? 라인전 라인전. 오케이.
그렇게 할게.
AOS인가? 야, 진짜 고퀄리티다.
금방 끝내도록 할게.
인향심 다 오리지널 캐릭터일 수도 있어 이게.
이름으로 불러줘.
이름으로 불러줘? 향심아,
한번 해볼게.
향심아 해보자 우리.
불렀어?
이봐 심향이, 우리 한번 재밌게 놀아보자고.
말해봐.
아, 미니언이 등장하네요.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오케이. 이봐 심향이 좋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막타! 아니 막타!
나만 믿어.
막타! <laughs> AOS를 해봤으면 막타를 먹어야지.
아쉬운 거?
겁주기, 무뎌진 감각,
내가 필요한 일이야?
QWER이네요 기본적으로.
듣고 있어.
오케이, 겁주기.
기다리고 있었어.
오, 굉장한데 이 게임? 이야, 뭐야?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왜 아무도 안 와? 여기다.
불렀어?
몽하양. 하양아 일로 와라. 우리 심향이랑 한번 떠보자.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오, 니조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laughs> 생각보다 고퀄리티여서 깜짝 놀랐다. 받아라!
맡겨줘.
근딜! 척! 척!
한번 해볼게.
궁극기! 척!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척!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대박이야, 대박이야.
내가 필요한 일이야?
딸피 컨트롤. AOS 기본이지.
두려워할 필요 없어.
좋아, 좋아, 좋아. B를 누르면은 집에 가는 건가? 그런 거 같지 아무래도? 아닌가? 캔슬 당했나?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듣고 있어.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이동하거나 피해를 받으면? 오케이. 됐나? 됐어. 완전 AOS인데? <laughs> 고퀄리티다.
응, 말해봐.
쩔었다. 아이템 사는 건 없어? 그냥 능력치 증가인가봐요.
내가 필요한 일이야?
메뉴바에 플러스를 누르면 스탯을 누를 수 있다. 와, 뭐야?
기다리고 있었어.
야, 이거 완전 생각외로 대단한데? 체력 공격력. 나 탱커잖아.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탱커면 간단하게 하자고. 이렇게 찍어.
나만 믿어.
됐어. 얍.
그렇게 할게.
스탯 포인트 지급. 공격력, 방어력.
맡겨줘.
딱 3개만 찍자. 심플하게.
한번 해볼게.
이봐,
무슨 일이야?
난 꽤 잘한다고. 하양이 이거.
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아, 하양이 살았다.
재밌는 있니?
받아라! 좋아!
기다리고 있었어.
No! 위험해, 위험해. 전멸도 있어, 전멸.
맛있는 거?
오케이, 섬전. 자, 집으로 돌아가고요. 위쪽 라인은 어떤가? 라인전이야, 그냥? 필요하게 근데 밀리고 있는데?
두려워할 필요 없어.
왜 필요하게 밀리지? 무슨 일이야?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다시 가자. 우리 필요학시 잘해봅시다. 스탯 포인트, 음악, 와, 옵션. 완전 UI를 싸그리 바꿔놨어.
그렇게 할게. 듣고 있어.
<laughs> 아니, 누가 돈을 주는 것도 아닌데 너무 너무 잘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이거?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아, 저걸 피해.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젠장. 스킬 좀 읽어보고 쓰자.
한번 해볼게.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어이구, 못 잡았다. 아, 주변이 터지는 거구나. 오케이. 이거는 원거리 기술, 체력 재생력, 그리고 심양이가 주변에게
내가 필요한 일이야? 기다리고 있었어.
타격을 주는 기술이네요.
무슨 일이야?
마나가 없다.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정글도 있어? 정글? 정글도 있어. 당연한 거였어, 생각해보면.
나만 믿어.
AOS의 정글은 기본이지.
한번 해볼게. 듣고 있어.
하지 마세요. 도와줘! 내가 근캐니까 정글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고고. 조합을 맞춰보자.
응, 말해봐.
우리 심양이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정글을 돌아보자. 강해 보이는데?
맡겨줘.
별로 안 세.
나만 믿어.
좋아.
그렇게 할게. 무슨 일이야?
덕후 AOS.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생각보다 갓게임이었어. 자, 체력 재생력을 증가시키고 잡기. 아, 나 정글캐 맞나봐. 아, 정글을 돌면은 위에 게이지가 올라가네.
두려워할 필요 없어.
미니언을 잘 먹어야 된다 그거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금방 끝내도록 할게.
뒤로 돌아서 칠 수도 있어. 갱킹, 갱킹. 오케이, 이런 거 먹어주고. 오, 클릭하면은 정보도 떠요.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스탯 포인트 지급. 공격력, 마력.
한번 해볼게.
마력은 필요하다고. 마력이 아닌가? MP? 따로 있나?
기력이 따로 있네? 안돼!
내가 필요한 일이야?
잘못 키웠어 이거는.
응.
망캐야 망캐. 이봐 하양이 상대를 잘못 고른 것 같군.
두려워할 필요 없어. 그렇게 할 거야.
상대를 잘못 고른 것 같군 하양이.
좋은 생각인 것 같아.
하양이 이 자식! 잡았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집에 가야지. <laughs> 마법 공격력인가봐요 마력은.
맡겨줘. 불렀어?
오케이.
맛있는 거?
이거 근데 일본 캐릭터가 아닌 것 같은데?
재밌는 일?
깽아. 이름이 깽아야? 얘는 왜 스카자의 클로로야?
기다리고 있었어.
이름이 뭔가 통일화가 안 돼있다.
두려워할 필요 없어.
좋아.
이름으로 불러줘.
완전 오리지널 게임인가봐요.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잡아라. 잡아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국산이라니. 진짜 이거 만드신 분 대단한데 솔직히 말하면? 스타투에서 어떻게 이런 유즈맵을 만들었대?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만들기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그렇게 할게.
크, 대단하다. 인기를 바라고 만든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로 내려고 만든 건가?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아, 인벤에 정보가 있어요? 오, 굉장한데? 나중에 한번 알아볼게요.
한번 해볼게.
갱킹 가자. 도와줄게. 갱킹, 갱킹. 제가 간다. 제가 간다.
두려워할 필요 없어.
제가 갈게요. 버텨봐요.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나고.
맡겨줘.
Go go! Go go go! 오, 뭐야. 이것도 돼. LOL처럼 해봤는데 이것도 돼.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돼, 돼, 돼.
맛있는 거?
돼, 돼, 돼. 쩔었다, 쩔었다.
이름으로 불러줘.
좋았다.
금방 끝내도록 할게.
킬수는 어디 안 나오나?
두려워할 필요 없어. 맡겨줘.
이렇게 심플하게 만들어놨어요. 드디어 필요하기 유리해졌어.
응, 말해봐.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잡아라! Go go go!
듣고 있어.
들어가자. 어디 킬수도 안 나오나? 탭 누르면 나오네? 뭐가 나오네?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이제 이쯤 되면은 포탑 깨야지.
내가 필요한 일이야?
위험했어.
맛있는 거?
위험했어, 위험했어.
불렀어?
이것만 먹고 들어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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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에바야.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라라라라라라로로로로로로로로로. 티티티티티. 좋아, 좋아, 좋아.
금방
포탑 언제 깨냐? 훅 밀어버릴 뭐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할게.
오케이. 스탯 포인트.
기다리고 있었어.
체력, 기력. 아, 기력이 많네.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기력 다 올리자. 나 기력 많이 필요한 캐릭터 같아.
맡겨줘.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잡았? 들어가자.
고마워.
이봐, 하양이. 자네 죽은 목숨이야.
한번 해볼게.
그 포토캐논 엄청 세네. 아, 궁이 온오프구나.
두려워할 필요 없어.
오, 굉장하다. 하나 깨달았어.
어떤 그렇게 말해봐.
점점 더 잘해질 수 있어.
내가 필요한 일이야?
재생력은 그 다음에 올리자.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잡캐를 이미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위로 올라가 보자.
이름으로 불러줘.
난 jungling만 돌면서 우리 팀이 유리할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줘야겠어.
그렇게 할게.
근데 왜 우리 팀이 밀리지 점점? 왜 밀리는 걸까?
듣고 있어.
밀릴 이유가 없는데? 우리가 계속 잡지 않았나? 누가 계속 죽나?
불렀어?
누구야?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었어.
밀어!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아니,
두려워할 필요 없어.
왜 딜이 안 들어가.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승리 조건이 뭐지?
한번 해볼게.
포탑 깨는 게 아닌가?
금방 끝내도록 할게.
하긴 생각해보니까 맞나?
응, 말해봐.
승리 조건이 뭐야? 기력 재생.
내가 필요한 일이야? 듣고 있어.
내가 먹을 것이오.
그렇게 할게.
날 노려볼 텐가?
좋은 생각인 것 같아.
헤헤 헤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어? 전멸! 이리 왓! 이리 왓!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받아라! 좋아, 하양이 이 녀석 한 번도 날 이기지 못하는구만.
한번 해볼게. 금방 끝내도록 할게.
아, 이게 때리면은 올라가네. 이게 뭐 타워가 이렇게 세? 말이 돼 이게? F7 한번? 아, 점수 제도였네. 4000점. 처음 알았네. 오케이. 4000점에 노리자.
듣고 있어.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4000점이 승리 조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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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척 척 척. 타워 때릴 때마다 점수 엄청 많이 올라간다.
두려워할 필요 없어.
정글 돌게, 정글.
내가 필요한 일이야?
하긴 넥서스가 없길래 승리 조건이 뭔지 몰랐어.
이름으로 불러줘.
점수 획득 방법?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수성구, 마물, 플레이어. 아, 오케이. 다 이해했어.
재미있니?
점수야 금방 얻지.
응, 말해봐.
잘할 수 있다. 스틸노 님, 님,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님 저 이길 수 있어요? 내가 이 정도 피로 시작했는데도 날 못 이긴다면
내가 필요한 일이야?
내 캐릭터가 사기가 아니라.
한번 해볼게.
<laughs>
맛있는 거?
왜 내가 이기지? <laughs> 이봐 하양이.
재미있니? 두려워할 필요 없어.
No, 놓쳤다.
기다리고 있었어.
기다리고 있었다. 잡아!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하양이 잡아, 하양이! 하양이 잡아!
무슨 일이야?
하양이 이놈! 개섰거라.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어떻게 살아 이거? 살 수 있어요? 잠깐만, 이거 먹자 우리.
그렇게 할게.
뛰어.
맡겨줘.
집에 가자, 집에. 위쪽에서 점수 번다.
내가 필요한 일이야?
막아 막아 막아, 빨리 빨리 빨리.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오키 오키. 포탑이 가장 많이 주네.
이름으로 불러줘.
라인전에 잘해야 되는구만. 어씨, 밀렸다.
기다리고 있었어.
핫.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잠못 먹기. 아니 이 자식, 내가 누군 줄 알고, 이분이 누군 줄 알고 지금 심양이를 잡을라 그래.
두려워할 필요 없어. 듣고 있어.
이봐, 당신 아직 심양이의 무서움을 몰라. 이봐 심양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게 할게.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laughs> 역시 우리 심양이가 갑입니다. 1대1 전투 최강 캐릭.
맡겨줘.
좋았다.
이름으로 불러줘. 무슨 일이야?
Go go go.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점수 점점 우리가 이겨가죠. 왜냐면 죽어있는 시간 동안 leveling을 못하기 때문에.
맛있는 거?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나만 믿어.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러게. <laughs> 나 스탯 엄청 대충 찍었는데.
금방 끝내도록 할게.
라인전 라인전.
그렇게 할게.
싸우자.
불렀어?
오케이. 꽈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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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잉.
응, 말해봐.
겁주기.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시전 껐다가 좀 때려주고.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잡게? 아, 에반데. 에반데. 님 엄청 아픈데.
맛있는 거?
좀 쳐주고.
재미있는 일?
오케이. 필요하게 지금 유리해.
내가 필요한 일이야?
한 번만 더 잡으면 된다.
나만 믿어.
죽지 마시오 우리 팀.
듣고 있어.
받아라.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간다 심양이 딜. <laughs> 아, 우리 심양이 너무 좋은데?
무슨 일이야?
캐릭터가 사기적인데 이 캐릭터? 스탯 포인트 지급. 공격력. 공격력 공격력.
금방 끝내도록 할게.
우리 심양이 공격력 더 올려. 매우 강해졌다.
한번 해볼게.
난 강해졌다.
불렀어?
변형체도 먹어야 돼. 저 녀석 내 변형체를 먹으려 그래.
맡겨줘.
그렇게 둘 수야 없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변형체가 아니네. 몹을 껴도 이기는 포스. 심양이의 압도적인 공격력.
나만 믿어.
중립몸 너무 세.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넘세요.
금방 끝내도록 할게.
우리 깡패. 아, 저게 좀 LOL로 치면 드래곤 이런 존재인가 보다. 되게 세네.
기다리고 있었어.
우리 팀이 많이 유리하죠? 200점 차이면은 솔직히 엄청 유리한 거 아닌가?
내가 필요한 일이야?
계속 라인전만 지키면서 굳히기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한번 갱킹. 그래 좋아.
무슨 일이야?
힘! 비둘기님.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비둘기야 먹자.
응, 말해봐.
심양이 세긴 센데 타워는 아직 견디지 못해.
또 부탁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괜찮아, 우리 심양이 1대1 최강캐야. 역시 심양이. 심양아 들어가자.
괜찮은 생각이 떠오른 모양이네.
타워 먹자 타워. 이거 경험치 엄청 줘. 좋아 좋아, 운영 좋아. 와, 대박 많이 먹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게 답이네. 엄청 많이 먹었어 내가.
한번 해볼게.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거는 500점 금방이지.
그렇게 할게. 무슨 일이야?
안돼 심양아 빤스런!
두려워할 필요 없어.
안돼 심양아. 처음 죽었다 심양아. 아, 살 수 있었는데 우리 심양이. 죽어본 게 처음입니다. 아, 죽으면 나름 타임이 오래 걸리네.
아, 되게 오래 걸리는구나. 와, 여태까지 안 죽은 게 용하다. 죽었다 너네는. 42공.
힘들지도 지치지도 않아.
042야. 뭐 까불어. 어? 우리 4000점인데 이제? 아, 이겼다. 좋아. 아, 심양이 <laughs> 완벽한 조합으로 승리했습니다. 재밌네요 이거. 나쁘지 않았어. 가끔씩 할만한 것 같아. 좋은 유즈맵이었다. 엔딩인가? 전체 맵 괜찮습니다. 그미들과 망향루 한 번쯤은 해보세요. 좋은 유즈맵이군요.